오직 음바페의 유니폼에만 이것이 있는 이유. 이강인의 동료 PSG 음바페의 유니폼에는 특별한 배지가 있는데요. 다른 PSG 선수들의 유니폼에서는 볼 수 없는 이 배지는 리그앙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는 선수에게만 부여되는 top scorer 배지라고 합니다. 이 배지는 scorer를 뜻하는 문자 S와 숫자 2를 조합한 모양이며 디올, 루이비통, 몽클레어 등 유명 브랜드와 협업한 아티스트 털스가 디자인했다고 합니다. 현재 음바페는 14경기 15득점으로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어 유니폼에 이 배지를 달고 뛰는 중인데요. 시즌 중 만약 다른 선수가 음바페의 득점 수를 넘는다면 그 선수의 유니폼에 이 배지가 적용되는 시스템이라고 하네요. 이 시스템은 19-20 시즌 세리에 A에서 최고의 선수들에게 부여하기 위해 처음 도입됐었는데요. 당시 호날두는 팀원들에게 존경을 표하기 위해 배지가 있는 유니폼 착용을 거부했다고 하네요. 과연 음바페는 이 배지를 시즌 끝까지 유지하며 득점왕을 할 수 있을지, 리그앙의 배지 시스템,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